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 아, 그리고 장군도 알려드릴게요. 장군도. 장군은 뭐 <clears throat> knee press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군 knee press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거 구별을 잘해야 돼. 약이 있고 중이 있고 강이 있거든요. 이게 조금씩 틀려요. 이걸 잘 구별해야 돼. 약중까지는 약손으로 딜캐가 돼요. 강은 안 되고 멀면 안 되고요. 자, 강 knee press는 약간 조금 경직이 있으면서, 경직이 약간 있으면서 knee press가 되거든. 약중은 다 좀 빠르게 바로 움직이는 반면에 강은 약간 조금 뭔가 delay가 약간 있어. 그런 거를 구별하면 편해요. 중인지 강인지. 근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은 4프레임이 딜캐가 되거든요. 4프레임이. 고키는 좀 가까이 붙어야 약손으로 되는데 다른 캐릭터를 볼게요. 다른 캐릭터. 아, 좀 머네요. 이거는 뭐 알아서 잘, 예. 알아서 잘 구별해가지고, 거리가 된다 하면 이렇게 딜캐하면 됩니다. 예, 좀 사기네요. 장군이 약간. 아, 장군이 좀 약간 사기구만. 아, 요 정도까지는 거리가, 딜캐가 된다는 거, 요 정도까지는. 요 정도까지는 딜캐가 된다는 거. 장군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거리 잘 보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세요. 예, 이것까지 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구만, 이거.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하세요. 어쨌든 저렇게 딜캐가 돼요. 약중강을 여러분들이 조금 판단을 잘하면 좋을 것 같아.